나와 내 파트너는 알람이 울렸다는 보고를 받고 출동했다. 알람이 울린 곳은 약국이 같이 붙어있는 의사 사무실로 개조된 구식 건물이었다. 우리는 2층 사무실에서 모션 센서 알람이 울렸다는 것을 보고받았다. 먼저 와있던 관리인이 안에서 문을 열어주어서 우리는 건물에 아무 이상이 없는지 돌아보기로 했다. 계단으로 가는 문은 잠겨 있었는데 관리인도 그 문의 열쇠는 없다고 해서 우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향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복도 반대쪽 끝 천장에 달린 작은 조명 하나를 제외하고는 칠흑같이 어두운 복도가 나타났다. 우리는 문이 잠겨있나 하나하나 확인하기 시작했고 별다른 이상은 없어 보였다. 그러다 모션 센서가 울린 마지막 사무실에 도착했는데 문이 잠겨있지 않았다. 안으로 들어서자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사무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사무실은 꽤 넓은 크기의 대기실과 안내 접수 데스크, 그리고 12개 정도의 진료실이 있었고 그 사무실 역시 아무런 이상 없이 확인을 마쳤다. 우리가 그 사무실에서 나왔을 때 난 뭔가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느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릴 때 보았던 복도 반대 끝의 불, 바로 지금 우리가 서 있는 머리 위에 있는 그 불이 꺼져 있고 대신 엘리베이터 문 위에 불이 켜져 있었다. 파트너를 돌아보았는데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그는 떨면서 말했다. 저 문들, 아까 잠겨있는 거 분명히 확인했는데 지금 다 열려있어. 난 어두운 복도를 다시 살펴보았다. 그의 말대로 아까 잠겨있는 걸 확인했던 복도의 모든 문이 열려 있었다. 머리가 쭈뼛서고 온몸에 소름이 끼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우리는 모든 사무실의 안쪽을 다시 하나하나 확인하고 문을 잠가 나갔다. 마지막 사무실 안쪽을 재확인하고 대기실로 향하는 코너를 도는 순간 사무실의 문이 엄청 세게 쾅 하고 닫힌 소리가 들렸다. 그러더니 갑자기 들고 있던 무전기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잡음이 마구 들리기 시작했다. 여기서 나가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다. 엘리베이터로 뛰어 돌아와서 1층 버튼을 눌렀다. 1층에 도착하자마자 관리인과 대화를 하려고 했지만 그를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었다.
관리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줘야겠다는 생각에 본부에 연락해 그의 번호를 물었다. 본부에서는 관리인은 아직도 이쪽으로 오고 있으며 5분 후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했다. 우리는 관리인을 이미 만났으며 그가 문을 열어주어서 건물에 진입할 수가 있었다고 했다. 그러자 본부에선 직접 연락해보라고 했다. 전화를 받은 관리인은 그럴 리가 없다고 자기가 알람 회사에서 연락을 받은 유일한 관리인이라고 했다. 관리인이 도착하고 나는 그녀에게 우리에게 문을 열어준 그 관리인에 대해서 다시 물었다. 그녀는 나에게 그의 생김새가 어떤지 물었고 나는 그 관리인의 생김새를 설명해 주었다. 얘기를 들은 그녀가 말했다. 전에 2층 마지막 사무실을 빌려 쓰던 의사들 중 하나 같다고 했다. 그리고 그는 며칠 전 자신의 여름 별장에서 자살했다고 한다.